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7월 15일, 오늘도 굉장히 덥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도 오후한 출근길, 지금 온열관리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밤사이에 여전히 주가가 안 좋다. 그래서 지금 언제까지 이에 대한 여파가 오래가 될 것이냐, 너무나도 지금 가늠하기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실적 시즌이죠. 근데 대형은행 실적 부진에 또 주저앉았다 라는 대목인데, 지금 로이터에 따르면은 지금 쭉 떨어졌고 S&P 500도 그렇고 JP모건, 모건스탠리 실적 부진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고, 앞으로 지금 환율이 1,400원까지 열려있다라고 하죠. 그래서 지금 강달러에 대한 부분들, 이로 인해서 지금 이제 신흥국가들, 우리나라 포함해서 지금 국가들의 이제 금리 인상, 지금 이에 대한 이슈, 이제 떨어뜨리는 국가도 있는데, 그런 국가는 거의 망한 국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다시 또 울트라 스텝으로다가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예적금, 어제 또 이제 9%짜리 또 얘기 나왔죠. 그래서 앞으로 이런 쪽으로 몰리고 국채, 적금, 달러, 예금 이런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다. 이런 대목. 그리고 지금 이제 유럽 같은 경우도 인플레 상승, 금리 인상 우려. 그래서 유럽이 지금 더 난리예요. 여기는 이제 금수 조치에 대한 부분들, 에너지. 미국은 이제 셰일가스라도 있지, 이 지금 국가들은 뭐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존심만 가지고 정치, 경제 이끌어갈 수 없을 것이다. 그래서 앞으로가 참 큰일인데요. 이걸 어떻게 커버할 것인지. 그래서 러시아에 대한 전쟁 이슈는 계속 끝나지 않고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가다가는 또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또 폭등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8%, 9%인데, 근데 설마 10% 넘어가겠나? 근데 현실이 될 수가 있다. 대책이 없어요. 전쟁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이 에너지를 어디서 끌어올 것인지, 요게 지금 아주 중요한 관전 포인트다. 그래서 독일도 보시면은 고점 찍고 완전히 지금 죽었어요. 차트가. 14,700 갔다가 12,300 갔다가 완전히 주저앉은 모습. 그리고 지금 이제 러시아에서 정비 목적으로다가 사실은 이제 독일이 미운 건데 지금 끊어버렸죠. 그래서 또 이제 연말에는 석탄까지 이제 안 하겠다. 지금 이제 기후 위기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일단 말을 했기 때문에 뭐를 끌어올 것인지 너무 큰 이슈를 가지고 있다.
프랑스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여기도 마크롱, 지금 여소야대죠. 그래서 지금 데드크로스, 이제 하방 찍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더 주저앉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이제 러시아 때문인데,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나온 특단의 대책이 전등 끄기부터 러시아 가스 공급 완전 중단에 대비. 그래서 국경일 퍼레이드에서 군사력, 나토 동맹 결속 과시, 우크라이나 지지에 대한 부분인데, 앞으로 이제 호롱불, 이제 기억나실 겁니다. 지금 그걸로 이제 살아가는 것인지, 완전히 지금 이제 가스 중단에 대한 부분도 공급 끊기 시작을 했다. 그래서 에너지를 벗어나는 것은 여름과 초가을이 매우 힘든 시기가 된다는 의미다. 프랑스, 러시아 가스 수입 의존도는 20% 미만이다. 이미 공급처를 노르웨이, 알제리, 미국으로 다원화하고 있지만, 지금 어떻게 빠르게 갈 수 있는지, 지금 아직 빠르게 움직이고는 있다. 그리고 이제 유가 폭등이 또 문제죠. 새우 방침을 내놓을 예정이고, 밤시간 쓸모없는 공공조명 끄기, 전등 끄기, 그리고 원전의 에너지 분야를 늘리겠다라는 대목들. 전쟁에 휘말리지 않고 전쟁을 멈추고 싶고 동시에 러시아가 승리하지 않고 우크라이나가 영토를 지킬 수 있도록 세계대전 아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개선문에서 지금 퍼레이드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은 다른 데서 이제 끌어온다라고 하지만, 이에 대한 유가 폭등, 앞으로 경기 정상화 이런 부분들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도와준다라고 해서 지금 이제 무기도 보내주고 하는데 중간에서 브로커가 팔아먹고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 있는지, 너무나도 큰 이슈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군비 경제, 군사 경쟁에 대한 부분들 아주 큰 이슈를 가지고 있다. 미국 중러 이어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 성공, 푸틴 향한 경고장, 지상 공중발사 하반기 탄두 탑재, 요격 불가능의 게임 체인저로 불려. 그래서 미중러, 그래서 서로 이제 핵은 이제 묻어놓고 이거는 이제 쓸 수 없는 거니까 너무 이제 세기 때문에 이제 핵 밑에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개발을 해서 만약에 지금 명분이 있다, 그러면 이제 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아방가르 둥펑, 에로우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러시아 우크라전 세계 최초 실전 사용, 이미 했죠. 그래서 지금 일단은 루비콘강을 건너버렸는데, 이 지금 푸틴과 러시아 이 사태를 어떻게 잠재울 것인지, 아주 너무나도 가슴이 아픕니다. 사거리가 지금 제일 커요, 아방가르드가. 그래서 러시아가 이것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속도에 대한 부분도 20마하, 지금 이제 러시아가 더 빠르죠. 폭격기 공중 발사, 지상 차량 발사, 지상 발사. 그래서 지금 앞으로 이 전쟁에 대한 위협, 이건 끝나지 않고 계속 지금, 올라간다. 앞으로 지금 너무나도 힘들어요. 그래서 서로 지금 으르렁 대면서 지금 러시아는 전쟁을 계속 하고 있고, 또 이제 독립국가 친러 지역, 이제 인정해버렸죠. 그래서 이거를 지금 누가 잡을 수 있을지 너무 쉽지 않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숙박비 각각 올랐는데 출장비는 그대로, 출장 가기도 겁나요. 숙박비 5만원, 식대 만원 규정 탓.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밥도 지금 대충 컵밥 먹던지 편의점에서 지금 때워야 된다. 야, 그래서 오늘 이제 고용노동부 장관 윤석열 대통령하고 독대 있는데, 앞으로 이 임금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 공무원 동결은 동결이지만은 임금 갈등, 그래서 중산층이 지금 다 죽어나가는데, 그리고 이제 물가 폭등하는 동안 세금을 또 많이 내게 됐죠. 그래서 이거 현실적으로 어떻게 잡아나갈 것인지, 너무나도 지금 큰 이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이 지금 변화가 되고 있고, 먹고 사는 문제 아주 큰 이슈다. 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또 나온 게 코로나 관련해서 더 센 켄타우로스, 지금 각국 우려. 지금 현재는 BA5가, BA5, 5가 이게 가장 큰 이슈인데, 이전 확산 능가할 수도, 지금 이제 올라간다는 얘기죠. 기존 오미크론 하위 변화보다 강력한 전염력. WHO 유럽도 정밀 모니터링. 지금 이제 인도가 큰 이슈인데, 인도가 이제 인구 대국이 된다라고 하죠. 네, 좀 미개한 국가예요. 이게 막 뭐 버스 강간 뭐 이런 거 보면은 경악스럽죠. 그래서 여기가 지금 굉장히 글로벌 짠 변이의 이제 중심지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전염력이 훨씬 강해. 이전 확산세를 능가할 수 있다고 입을 모은다. 지금 능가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ECDC, 유럽 질병예방통제센터에서는 영국, 미국, 호주, 독일, 캐나다, 지금 11개국에서 확인이 됐다. 그리고 네덜란드에서도 지금 나왔고, 우리나라는 지금 60대 인천, 국내에만 있었던 분인데 걸렸어요. 그래서 BA5 더 빠르게 확산하면서 지배종, 그래서 신규 백신 치료제 흡입형이 나와줘야 되겠죠. 그래서 정밀 모니터링에 들어갔다. 너무 많은 결론 내리기에는 아직 너무 이르다라고 하지만은, 지금 일련의 상황을 보면은 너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백신이나 이전 감염을 통해 형성된 항체를 우회할 가능성도 있다. 우회, 그래서 면역 회피 우회, 굉장히 큰 이슈죠.
그래서 지금 하버드에서도 지금 첫 확산세를 능가할 수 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62만 찍고 내려왔는데 지금 이제 10만에서 30만 얘기 나왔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doubling이다 보니까 큰 이슈고 이제 거리두기는 안 한다라고 하는데, 앞으로 이 확산에 대한 부분들 참 큰일이다. 그리고 코로나 전상으로 돌아가고 싶지만, 그래서 지금 뭐 중국, 진짜, 아우, 진짜 중국하고 러시아, 머리 아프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모든 것들을 제약해 버렸죠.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 켄타우로스 조심해야지, 아니면 다시 도로 코로나 될 수 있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